다리를 어깨 너비로 벌리고 손은 허리에 댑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상체를 숙여 양손을 바닥에 댑니다. 이때 무릎이 굽혀지지 않도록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다시 숨 들이마시고 양팔을 벌려 머리 위로 쭉 들어 올립니다. 이때 발 뒤꿈치를 들면서 최대한 몸을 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상체를 숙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숨 들이마시고 양팔을 벌려서 머리 위로 쭉 들어 올리고 발 뒤꿈치도 번쩍 듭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합니다. 이제 다리를 모으고 양 엄지발가락은 서로 십 센티미터 정도 벌려줍니다. 양손은 허벅지에 붙이고 숨을 들이마시면서 뒤꿈치를 들어 올립니다. 호흡을 멈추고 항문에 힘을 줍니다. 하나, 둘, 셋. 내쉬면서 바로 다시 숨 들이마시면서 뒤꿈치를 번쩍 들어 올리고 하나, 둘, 셋. 내쉬면서 바로 다시 숨 들이마시면서 뒤꿈치를 들어 올리고 힘을 줍니다. 하나, 둘, 셋. 내쉬면서 바로 다시 한번 숨 들이마시면서 들어 올리고 하나, 둘, 셋. 내쉬면서 바로 다시 숨 들이마시면서 들어 올리고 하나, 둘, 셋. 내쉬면서 바로 합니다. 다음은 항문 수축 호흡법입니다. 다리를 벌리고 편안하게 서서 손은 아랫배에 두고 숨을 들이마시면서 배를 볼록하게 내밉니다. 동시에 아랫배에 힘을 줘서 항문을 힘껏 오므립니다. 하나, 둘, 셋. 숨을 내쉬면서 힘을 빼고 배를 등 쪽으로 힘껏 당깁니다. 하나, 둘, 셋. 숨을 들이마시면서 배를 내밀고 항문을 힘껏 오므립니다. 하나, 둘, 셋. 숨을 내쉬면서 힘을 빼고 배를 등 쪽으로 힘껏 당깁니다. 하나, 둘, 셋.
항문 수축 호흡법은 앉아서도 할 수 있고 서서도 할 수 있는데요. 매일 꾸준히 오 분 정도 해주시면 정력 강화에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바로 합니다.